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십사 년도보다 돈 더 많이 버는 거고, 고민할 바에는 차라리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Oh, the misery. Everybody wants to be my enemy.
안녕하세요. 이성재 대리 브이로그. 좋은 아침입니다. 출근 전에 간단하게 준비를 해주고 운동을 갈 건데요. 그래서 어제 잠옷들을 빨래를 하고 운동복만 입고 어, 미리 챙겨둔 정장이 있기 때문에 바로 운동을 가보겠습니다. 준비를 다 했습니다. 운동 먼저 한 다음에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지? 왜 이런 차가 여기 있지? 제 겁니다. 갱. Oh my god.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핸드폰이 자꾸 떨어지는데 왜 이렇게 오늘따라 유난히 투턱이 심한 것 같죠? 어제 막걸리를 먹고 자서 그런가? 여기 아래쪽에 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게 제가 음악을 항상 들으면서 가는데 제 핸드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다른 핸드폰으로 한번 음악을 틀겠습니다. 아, 오늘 태양이 진짜 굉장히 좋은데요? 가보자고! 이게 확실히 블루투스로 노래를 들어야 맛깔이 나네요. 이성재 대리의 브이로그를 찍는 날인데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혼자 말하면서 영상 찍는 게 처음인데 오늘 또 저에게 어떤 하루가 펼쳐질지 너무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 아침에 하품이 나오는데 이게 완전 사자의 하품인데요? 음, so good. 자, 이제 헬스장이 거의 다 왔기 때문에 헬스장에서 뵙는 걸로. 자, 헬스장 주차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희 헬스장 주차장은 단점이 굉장히 좁습니다. 하지만 초필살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뒤로 가라 빔.
이야, 이래서 좋은 차 타나 봅니다. 운동을 약 한 시간 정도 하고 출근을 마저 해볼 건데, 오늘은 등 운동을 한번 해볼 겁니다. 등. 남자는 등발. 안녕하십니까? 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탈의실을 들어가야 돼가지고 탈의실에서는 영상을 끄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성재 대리의 브이로그 촬영 날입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죠?
굉장히 재밌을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일단 몸을 풀고 운동을. 첫 번째 운동은 그리고 다음 운동을 해줄 건데, 이제 유산소를 한번 해볼 건데, 천국의 계단을 탈지 러닝머신을 할지, 러닝머신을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일 분 뛰고 일 분 걸어주고 인터벌 트레이닝 하고 있습니다. Let's go. 저희 대빵님, 본부장님이 지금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이거 진짜 물 아닙니다. 땀이고 샤워하러 들어가 봐야 돼가지고 출근을 합니다. 매일매일
약 이백 미터 앞.
사무실을 출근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과장. 로션 이렇게 발라주고, 이거 뷰티 브이로그가 아닌데 이거 분명 제가 쓰는 향수 아쿠아 디 파르마. Let's go. 한번 이제 아침 먹을 겸 한번 인사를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본부장님. 좋은 아침입니다.
왔어? 제 이거 한번 보고 시작해.
노력으로 안 되는 건 그 무엇도 없다. 뭐 드실 건가요, 오늘?
나 원래 아침 안 먹어. 난 그냥 보는 거야. 뭐 없나?
<laughs> 몰라, 아침 안 드세요?
내 아침 먹는 거 봤어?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전 제육덮밥을 먹겠습니다. 누구 거예요?
가은이 건데 빨리 빨리 먹어.
어? 아니 뭐 <laughs> 가은대리님 거요?
응. 어. 맛있어 먹는 게 아니고 놀리려고 먹는 거야. 뭐해? 가은이 건데 뭐해?
어? 제 거예요?
뭐해? 가은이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뭐해? 아니야, 나 아니, 절대 아니야. 가은이 거 같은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얘기했더니 가은이 건 괜찮다 이러던데?
그래서 한 두 입 먹었어요.
얼마큼 줬던 거야?
대님 미안해요.
안 미안한 것 같아요.
한마디 해주세요.
열라면 한 박스 해주세요.
<laughs> 열라면 한 박스요? 네.
이거 먹어도 돼요?
네, 드세요, 드세요.
어?
선배님.
어, 한 달 만에 이천이백 돌파한 선배님 브이로그.
오, 조언 한번 어떻게 하면 조회수가 이렇게.
또만 잘못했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저는 제육을 가졌어요. 네. 여기 제육덮밥 플러스 짜장 참치,
참치 마요.
구운 계란. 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언박싱 같은 거.
팀장님이 일본 갔다가
아, 일본을 갔었어, 재현이가? 누가 보내준 거야?
대표님.
<laughs> 네.
아, 내가?
와, 뭐지?
사오셔서 한번 하나씩.
어? 이거 감자인가?
음,
그게 좋아 보이는데? 가은아?
병아리 과자 뭐죠?
어.
반대분이?
오, 초콜릿인 것 같아요.
어, 내가 말한 과자가 이거야.
아, 아.
어, 이거 맛있어요.
어, 내가 말한 과자가 이거야.
오, 이거 맛있어요?
일본 쿠쿠다스입니다.
음, 맛있는데? 내가 하얀 걸 먹었으면 네가 이걸 먹어야 돼.
따라 먹고 싶었어요.
아, 그랬어? 그럼 인정.
<laughs> 왜요?
팀장님이 주신 건데.
엄청난 아이템을 받았습니다. 엄청 선물 많이 사오신 팀장님 인터뷰 한번 가겠습니다. 일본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일본에서?
네. 어제 하루 초밥 드시러 다녀오셨다고 사실인가요?
아, 이거 유튜브구나. <laughs> 진짜 갑자기 쓸데없이 물어보길래.
네. <laughs> 초밥 드시러 하루를 다녀오셨다고.
진짜 기가 막혀. 초밥이 너무 달라.
혹시 누가 보내주셨나요?
본부장님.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나요?
잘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옥수수 과자 일본에서 사오셨는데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 약간 옥수수 맛 쌀로별? 그 느낌인데. 아홉 시 반에 미팅이 있을 예정이라 그 전까지 관리 문자를 쓰고 고객님들한테 관리 문자를 작성을 합니다. 오전 미팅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부장님 오늘 기분이 어떠시죠?
좋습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도 화이팅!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이제 과장님이랑 팀장님 잘 다녀왔다고 하고 너무 재밌었대요. 제가 물어보니까 술을 많이 마시고 갔는데도 시간도 충분했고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왔고 재밌게 왔다고 합니다. 제가 어제 점심시간에 자전거 탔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나는 아, 이게 워라밸이구나. 점심시간에 이렇게 예쁜 공원을 내가 이렇게 돌 수가 있구나. 저는 그런 게 워라밸이에요. 네, 오늘 화이팅! 화이팅!
미팅을 끝나고 열 시부터 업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화이팅 하시죠. 종문 대리님 화이팅 하시죠.
네. 화이팅 하시죠.
네, 여보세요? 오전 타임이 끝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 돈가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요거 <laughs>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만두 먹방.
오.
<laughs> 음, 차갑군.
차가워요?
<laughs> 졸라 많이 차가워. 완판. 점심을 다 먹었습니다. 점심시간에 보통 뭐를 하냐? 산책을 갑니다.
오.
산책하다 우연히 마주친 현 일 등 정용화 대리님.
오, 공동 일 등 성재 대리님?
비결이 뭐죠?
어, 열심히 했습니다, 그냥.
본인만의 비결.
나만의 비결?
네.
즐겨라.
<laughs> 즐기, 즐긴다.
<laughs> 어, 재밌게.
오늘 목적지는 어디죠?
오늘 스타벅스.
스타벅스, 오케이. 지금 산책 중에 헬스장 트레이너분들이 전단지 돌리고 있는 걸 발견했는데 얼굴이 되게 좋, 좋으신데요?
뭐 하시는 거예요?
VLOG 한번 찍고 있습니다. 미라클 화이팅!
어, 미라클 화이팅.
아침에 영상에 또 찍었습니다.
화이팅이다.
네, 화이팅! 저희 여기 헬스장, 저희 헬스장 대표님, 저희 본부장님 담당해주시고 팀장님이랑 이렇게 <laughs> 만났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근데 진짜 전단지 진짜 열심히 하시는 것 같네요. 저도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예.
<laughs> 스타벅스에 도착을 곧 하는데 잠시 중단했다가 나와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잘 마시겠습니다, 용화 대리님.
잘 마시겠습니다.
어, 예.
야, 콜드브루 스타벅스 거 빠르게 복귀를 해서 오후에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let's go 한번 해야죠.
화이팅. 어, 가운데로.
뭐 제 브이로그니까 이성재 대리는 어떤 사람이죠?
아주 유쾌하시고 <laughs> 일을 꾸준하게 성실하게 하시는 분.
<laughs> 그래요? 칭찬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칭찬만 하면 설정 같잖아요.
그런가?
사람이 장점만 있을 순 없잖아요.
그쵸. 물론이죠.
단점 하나 찝어봐요.
멋있으시네요.
좋은 말만 하면 설정이죠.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 <laughs> 이런.
음식 먹을 때 저 사람이랑 경쟁을 해야 된다. <laughs>
<laughs> 여기 회사의 최다 몸무게이기 때문에 저희 현장이 여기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 크게 랜드마크 건물처럼 건물로 한번 올라가서 오후 업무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십삼 분.
저 한 시부터, 한 시부터 업무.
지금 고객님이 예상보다 빨리 오셔가지고 지금 뭐 묻은 거 없죠?
네, 아주 깔끔합니다.
네, 지금 업무하다가 고객님 오셔서 모델하우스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와 계시다고 하셔서 한번 빨리 가볼게요.
대리님, 평일에도 왜 모델하우스 나오신 거예요?
네네. 제가 저번 주에 계약을 썼는데 이제 계약자분이 잔금하고 서류 이제 입금하셔서 계약서 불출해드리고 이렇게 발행해드렸어요.
이제 다시 사무실에 업무하러 <laughs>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객님이 계약서 불출하시고 감사하다고 하셔서 정말 뿌듯하네요. 사무실에 올라가서 다시 업무를 저는 진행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업무가 끝났고 석회 말씀 자신감 있게 말씀하라는 내용을 드렸는데 야근 중에 갑자기 과장님하고 본부장님이 호출을 하셨습니다. 에이, 삼계탕을 감사합니다. 네, 삼, 삼계탕을 다 먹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와요, 빨리.
네.
Come, come.
근데 아버지.
저희 아빠는 저도 먹네요.
퇴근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팀장님 내일 뵙겠습니다. 마이카 불출도 됐고 금일 업무에서는 살짝 아쉬움이 있었다. 하지만 내일 또 하면 된다. 일단 집으로 운전을 해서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퇴근길엔 차가 많이 밀려서 집에서 도착해서 뵙는 걸로 하죠. Let's go! 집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전 친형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친형은 이제, 이제 자려고 하고 있어서 조금 조용하게 한번 먹태랑 팀장님이 사주신 밸런타인 twenty-one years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이때 한번 혼자 반병 정도 먹었는데요.
아이스티 아닙니다. 먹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안주 중 하나인데, 이걸 왜 좋아하냐면 일단 살이 안 찌는 안주라고 해가지고 다 단백질이잖아요. 한잔 해보겠습니다. 먹태를 원래는 엄청 좋아하는데 오늘 삼계탕을 너무 맛있는 걸 사주셔가지고 땡기진 않네요. 어쨌든 일월 그룹에 전 입사한 지 한 일 년 정도가 넘었는데, 그 전에 제가 포차를 했었는데 그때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끝나고 이제 맥주랑 같이 많이 먹었는데 그때 자영업 할 때랑 지금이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이 그냥 너무 행복합니다. 누구나 이제 가게 하나쯤 해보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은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원래 자영업 포차를 했었는데 그때랑 이 영업할 때를 비교를 해드리면 영업이 한 달에 수입에 제한도 없는데 일단 들어가는 돈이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정장하고 휴대폰비, 이거 말고는 진짜 모든 것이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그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어쨌든 가게 하고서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인생에서 암흑기 같은 걸 겪었는데, 잠깐 바로 전에는 이제 공장을 다녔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월급 이백칠십만 원을 받았는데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저는 청주 사람이라 청주 집값이 새 아파트를 사는데 한 사억 정도 하는데 그것도 좀 사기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내가 아끼고 모으지 않는 이상. 근데 저는 한번 사는 인생에 있어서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 하면서 살고 싶어서 인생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너무 추천합니다. 그리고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Cheers. 일월 그룹에서 하면 더 좋고. 저의 하루는 이렇습니다. 아침에 운동을 갔다가 업무를 하고, 제 엠비티아이가 이에스티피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녁에는 사실 회식을 되게 자주 해서 가자고 하면은 거의 무조건 가는 편입니다. 입사한 지 일 년 정도가 됐는데 이십육 킬로그램가 늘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조절하기 위해서 먹태, 먹태랑 이 위스키는 또 살이 안 찐다고 하니까. 그리고 가장 이 회사에서 입사해서 좀 많이 배운 거는 진짜 감사하는 마음 갖는 거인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제가 그 자영업 할 때 무너졌던 순간을 돌이켜봤을 때 그냥 주변 사람들이나 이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크게 배운 점인 것 같고, 진짜 살면서 한 번쯤은 영업이라는 걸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저는 이제 운전면허밖에 없고 사실 학창시절 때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작년에 억대 연봉 이상으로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게 그냥 알려주신 대로 했고 꾸준하게 성실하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거 한 잔 먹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 이거 근데 사십 도라 그런가 사주신 팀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입사하면서 일하다 보면은 장점이 진짜 너무 많아요. 제가 이 회사를 다녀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두웠던 <laughs> 인생에서 다시 좀 밝아질 수 있었던 그런 회사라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다니면서, 좀 이런 얘기할 땐 저 엄청 진지하거든요. 근데 또 놀 때는 그렇지 않아요. 자, 아까 점심시간 보셨잖아요. 오늘 하루는 여기서 이제 먹고 샤워하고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샤워하는 모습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 모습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궁금하시면 저랑 같은 회사를 다니시면 됩니다. 헬스장에서 항상 같이 씻기 때문에. Let's go. Jesus.
수아대리님에 이어 두 번째 브이로그 촬영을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수아대리님 거 영상을 봤는데 성격이 저랑 다르시니까 또 다른 느낌을 보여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처음에 엄청 포부를 막 가지고 찍었는데 막상 또 찍으니까 또 쉽지만은 않았는데 세상에 쉬운 일은 사실 없기 때문에 그냥 감사하는 마음으로 <laughs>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일월 그룹에 입사하게 될 예비 신입분들에게 좀 한마디 하자면?
네. 일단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거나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이 보셨을 확률이 되게 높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입사 지원했을 때를 돌아보면은 그때 딱 들었던 생각이 그냥 고민할 시간에 그냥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이 너무 컸기 때문에 저도 밤 막 열한 시에 지원을 했는데 바로 답변을 주시고 그 주에 입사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선택이 후회가 안 되는 게 제가 공장 일곱 달 다녔는데 다섯 달을 더 다니면 퇴직금이 나오는 상황이어서 월급 한 번 더 받자고 했던 생각이 그냥 딱 그냥 들어가서 계약을 빠르게 하나 더 써보자 이런 마음으로 좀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할 바에는 차라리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영업이 쉽지 않은 일인데 이건 꼭 갖춰야 한다라는 마인드가 있으신가요?
뭐 저녁 미팅 때나 아침 미팅 때나 강조를 해주시는 게 있는데 그 기본을 항상 강조를 좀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되게 공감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기본적인 것들, 뭐 지각하지 않는 거, 업무 시간에 딱 업무하는 거, 이런 그 기본적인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재 대리님이 생각하기에 우리 회사는 어떤 회사인 것 같나요?
네. 괜찮아요!
성재 대리님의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의 목표나 포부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선 이십사 년도보다 돈 더 많이 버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 와서 이십육 킬로그램 정도 쪘는데 그래서 백십 킬로그램 정도는 만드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대리님 방식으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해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누르세요.
어떤 거야?
나와도 뭐 편집 알아서 해주시겠죠? 이거 완전히 얼짱 바꿀게요.
어떤 회사인 것 같나요?
쩔어. 다시 해. 너만의 표현 방법을 해도 돼. 한마디로 해도 돼.
구독, 좋아요 누르세요.
더, 더 낮춰요.
얼굴
얼굴이 안 나와.